R1, R2, R3 줬으니까 여기다 R1, 여기도 R1, 여기가 R2, 여기가 R2, 그 다음에 여기가 R3, 여기도 R3. 다 더하면 2배의 R1 더하기 R2 더하기 R3죠. 얘가 지름이니까 16이겠네요. 첫 번째 R1 더하기 R2 더하기 R3가 8이다. 그다음 지워놓고 문제에서 원 이거의 넓이의 합이 어두운 부분의 넓이와 같을 때, 그러면 어두운 부분에 요 부분 있잖아요. 요걸 내가 그냥 t라고 두면 어두운 부분의 넓이는 64파이에서 t 뺀 거랑 같아. 그거랑 이거의 넓이 합이니까 t랑 같다는 거야. 넘겨주면 64파이는 2t가 되는 거고, 그럼 t는 32파이가 된다는 거죠. 그럼 요 넓이가 지금 32파이가 된다는 거니까 요걸 해석해주면 두 번째 r제곱 더하기 r1제곱 더하기 r2제곱 더하기 r3의 제곱이 32가 된다는 거지. 여기다 적을게요. 두 번째 R2 제곱, R1 제곱 더하기 R2 제곱 더하기 R3의 제곱은 32다 적어놓고, 문제에서 저거 물어봤으니까 저거는 금방 구하지. 그럼 얘는 R1 더하기 R2 더하기 R3의 제곱, 얘는 R1 제곱 더하기 R2 제곱 더하기 R3의 제곱 더하기 2배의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그럼 다 더하면 8이니까 64. 얘가 얼마라고? 32 더하기 2Q죠? 여기 얼마겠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16 나오겠네.